안녕하세요. 동진부동산입니다. 경기도 연천군 백학면 두일리 물고기가 잘 잡히는 이차선변의 바로 인근 위치하는 하천변 소형 토지 매물 소개드립니다. 총 면적 백사십육 제곱미터, 약 사십사 평이 조금 넘는 규모로 건축 가능 면적은 약 십칠 평입니다. 이 차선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어 차량 진입과 진출이 원활하고 바로 앞에 위치한 하천은 낚시객이 꾸준히 찾는 주변의 소문이 제법 나있는 지역 명소로 소형 휴게형 시설이나 지극히 개인적인 용도로 매우 적합한 매물의 여러 요소를 갖추고 있는 토지입니다. 전기 및 지하수 설비가 완비되어 있어 추가적인 기반시설 공사 없이도 즉시 활용이 가능하며 토지 또한 성토 작업을 통해 평평하게 정리된 상태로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으로 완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토지는 사면이 국유지로 둘러싸여 있어 실제 활용 가능한 면적이 더 넓고 건축 허가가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단독주택이나 소규모 창고, 상가, 편의시설 등의 다양한 용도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신규 도로인 율곡로가 개통되어 있고 자유로와 국도 삼십칠 호선과의 연결이 용이하며 서울 및 수도권에서 차량으로 접근하기에 부담 없는 거리입니다. 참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낚시를 할 수 있는 소형 놀이터 토지로 관심이 갈만하다고 생각되는 매물입니다. 자연환경과 인프라가 적절히 조화를 이룬 희소성 높은 소형 토지 매물, 실속 있는 투자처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토지 매물은 현재 상태뿐 아니라 향후의 용도, 개발 가능성, 행정 절차까지 다각도로 살펴야 합니다. 동진부동산은 계획관리지역, 용도에 맞는 활용 방향을 함께 검토해드리며 인허가 절차와 개발 타당성 분석을 통해 매수인께 최적의 방향을 제시해드립니다. 현장 방문 시에는 인접도로, 지형 조건, 주변 개발 여건까지 자세히 안내드리고 고객님 계획에 꼭 맞는 토지를 함께 찾아드립니다. 미래 가치를 함께 설계하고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현장에서 뵙기를 기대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